국립공원 북한산 송추계곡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일 토요일 같이 같이 걷기 도보 카페에서 팔월 마지막 날 더위를 날려보내려고 계곡에 몸을 담그고 길벗님들과 가을을 기다리는 문턱에서 즐거운 하루 일정을 보냈습니다. 아직 무료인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되어 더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송추 계곡은 경기도 의정부시에 위치한 아름다운 자연 명소로 서울에서 비교적 가까운 거리에 있어 도심 속에서 벗어나 자연을 즐기기에 좋은 장소입니다. 이곳은 북한산 국립공원의 일부로 맑고 차가운 물이 흐르는 계곡과 울창한 숲이 어우러져 있으며 여름철에는 특히 많은 사람들이 물놀이와 피서를 위해 찾는 인기 있는 장소입니다. 송추 계곡은 물이 깨끗하고 깊지 않아 가족 간의 방문객들이 많이 찾으며 물놀이 외에도 등산과 산책을 즐길 수 있는 코스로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계곡 주변에 다양한 크기 바위와 작은 연못들이 있어 자연스럽게 수영장을 형성하고 있으며 계곡을 따라 걷다 보면 작은 폭포와 함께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송추 계곡 주변에는 다양한 맛집과 카페들이 자리, 자리하고 있어 산책이나 물놀이 후에 휴식을 취하기도 좋은 장소입니다. 인근에는 송추 유원지와 같은 편의 시설도 갖추어져 있어 방문객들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주차장과 같은 편의시설도 잘 구비가 되어 있어 가족 단위로 방문하기에 적합하, 적, 적합하며 사계절 내내 다양한 자연의 아름다움을 경험할 수 있는 곳으로 추천할 만한 곳입니다.
나 그대에게 드릴 말 있네. 오늘 밤 문득 드릴 말 있네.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터질 것 같은 이 내 사랑을 그댈 위해서라면 나는 못할 게 없네. 별을 따다가 그대 두 손에 가득 드리리. 나 그대에게 드릴 게 있네. 오늘 밤 문득 드릴 게 있네. 그댈 위해서라면 나는 못할 게 없네. 별을 따다가 그대 두 손에 가득 드리리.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터질 것 같은 이 내 사랑을.
부족한 영상 끝까지 보아주셔서 에, 대단히 감사합니다. 모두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영상에서 뵙기를 바랍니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드릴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